93문, 제가 질문을 읽고 여러분들이 답을 같이 읽으면 되겠습니다. 93문, 십계명은 어떻게 나뉩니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처음 부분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가르치며 둘째 부분은 이웃에 대한 우리의 의무를 가르칩니다. 네, 이제 1계명까지는 못할 것 같고 이 93문만 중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십계명을 살펴보는데 아직까지 이제 개관적인 부분인데요. 십계명을 구분을 두 부분으로 하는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십계명의 구분법입니다. 왜 십계명을 두 부분으로 나눌까요? 지금 하이델 요리름답에서도 두 부분으로 나누고 있죠. 처음 부분과 둘째 부분으로 나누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예. 첫째는 이거고 둘째는 이거다. 이렇게 해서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제 그 두 가지로 주님께서 요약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역시 그렇게 봅니다. 근데 주님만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께서도 갈라디아서 5장에서 온 율법은 이웃사랑에서 맞춰진다. 그래서 그 이웃사랑을 율법의 최종적인 목표점으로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웃사랑을 제외한 하나님 사랑이 남겠죠. 그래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사도 바울께서도 말씀을 하신 거에서 두 부분으로 늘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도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도 돌판이 두 개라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돌판 두 개를 만드셨을까? 처음에 깨달지기 전에 하나님이 직접 돌판을 만드셨잖아요. 그리고 거기다 직접 쓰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쓰신 것이 없어요. 그런데 이 십계명의 돌판 자체는 하나님이 나중에 모세가 직접 다시 만들고 그 상자에 담아왔다 할지라도 거기에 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두 개의 돌판이 그냥 단순히 쓰다 보니까 모자라서 두 개의 돌판을 만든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두 개여야 한다는 것이죠. 또 계명은 10개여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숫자적인 의미가 있어요. 두 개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제 증인이 단독으로는 증인이 안 되니까 두 명이라는 이제 그런 이해도 있을 수 있지만, 이제 조금 이따 다시 좀 설명을 하고, 10개의 계명의 말씀, 이것도 역시 더 붙여도 안 되고 줄여도 안 되는, 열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담아내시기에 가장 적합한 문장의 형태로 되어 있다.
이건 두 개가 서로 묶여서도 안 되고 따로따로 이렇게 더 세분해서도 십계명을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들어도 안 된다. 그래서 두 개의 돌판과 10개의 계명을 처음부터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그리스도께서는 이 부분을 두 부분으로 나누신 겁니다. 그래서 첫째 돌판이 이제 하나님에 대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둘째 돌판은 이제 이웃에 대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그 요리문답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첫째 부분은, 이게 첫째 부분이 첫째 돌판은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됩니다. 첫째 돌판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가르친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 대하여 가지고 있었을 자세, 이걸 가르친다는 것이고요. 둘째 부분은 이웃에 대한 우리의 의무를 가르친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그 십계명을 바탕으로 하게 되면, 기독교가 인정을 하는 십계명을 바탕으로 하게 되면 첫 번째 돌판에 1계명부터 4계명까지, 물론 이제 그 서문이 있고 1계명부터 4계명까지가 첫 번째 돌판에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5부터 10까지가 두 번째 돌판에 기록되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봅니다. 실제로 그렇게 써 있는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써 있지는 않지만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두 개가 그렇게 돌판이 돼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뭐 더 좋은 생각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십계명에 대한 내용을 잘 보시면은 아주 사소한 것까지 신경을 쓴 성경책 표지가 눈에 보여요. 두 개의 돌판대로 1계명부터 4계명까지를 한쪽 면에 싣고, 그 다음에 다른 쪽 면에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를 수록해 놓은 성경책들이 있어요. 뒤에 표지에. 여러분 한번 찾아보십시오. 다 그렇게 돼 있나요? 대부분이 안 돼 있어요. 예. 제일 뒷면을 보시면 그냥 나오죠. 예. 근데 제가 여러분들 성경책 몇 권 다 찾아봤어요. 여러분 안 계실 때. 예. 그랬더니 기록된 성경책이 있더라고요. 아주 옛날에는 그렇게 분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돌판, 두 번째 돌판 아주 명확하게 구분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 분량이 그렇게 되면 이제 좀 여백도 막 이상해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냥 혼동을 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십계명을 대하면서 늘 다시 생각해야 될 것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보아야 될 필요가 반드시 있다는 것과, 그 다음에 10개의 항목은 각각이 또 독립적으로 따로 자세히 살펴봐야 된다. 어떤 다른 것 하나에 묻혀가지고 살펴보지 않고 별도로 각각을 자세하게 그 속에서의 의미를 따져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참고 삼아서 이제 그 십계명이 유대교에서 가지고 있는 십계명과 그 다음에 기독교, 또 이렇게 천주교하고 루터교는 같아요. 천주교와 루터교가 사용하는 그 십계명이 모두 다 같지는 않아요. 조금 다릅니다. 특히 계명의 숫자를 매기는 데가 달라요. 원래 구약 성경에는 이 숫자가 없어요. 뭐 첫째는 이거 없어요. 첫째라는 말, 둘째 이거 없어요. 그냥 문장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10개의 문장으로 돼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 가장 성경적이고요. 그것을 편의상 첫째, 둘째, 셋째로 나누는데 이 나눌 때 조금씩 달라요. 여러분 뒤에 한번 보십시오. 십계명이 수록되어 있는 부분을 보시면, 자, 우리가 사용하는 십계명입니다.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첫 번째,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리고 나서 첫째가 시작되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것은 뭐냐면 서문이에요. 이것을, 이 십계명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소개, 이것이 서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1은 하고 시작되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이걸 좀 다르게 봤어요. 유대인들은 제1계명이 뭐냐면 서문이 제1계명이에요. 그러니까 서문 자체가 모든 계명의 가장 으뜸의 계명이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 뭐가 있냐면 나는 하나님 여호와다. 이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유대인들은 언제나 이 문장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나는 하나님이다 하는 그것이 모든 계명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 사실 우리가 계명을 볼 때는 하라 하지 말라 이렇게 되는 것이 계명으로 불리는 것이 맞는 것 같은데, 유대인들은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기 선언이 가장 1계명이 되어야 된다 해서 서문을 따로 분류하지 않고 그냥 1계명으로 봅니다. 그리고 제1과 제2를 합쳐서 하나의 제1은 이렇게 되는 것이죠. 첫째 계명으로 봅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천주교와 루터교에서는 좀 다른데요. 천주교와 루터교에서는 위에 있는 거 그냥 서문 맞아요. 그런데 1계명과 2계명을 합쳐놓았습니다. 이것이 1계명이라고 봐요. 그리고 열 번째 계명을 두 개로 쪼갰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성경, 우리 출애굽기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우리는 제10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이렇게 되지만, 신명기 말씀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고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을 두 개로 쪼개서 9와 10을 그렇게 만들어 놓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10을 그들은 이제 천주교와 루터교에서는 두 개로 갈라놓은 것이죠.
이것은 그 앞에 있는 1, 2를 하나로 합치다 보니까 10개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10개를 맞추기 위해서 10번째를 다시 쪼갠 거예요. 천주교에서 이렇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천주교에서는 우상을 만들잖아요. 형상을 만들어서 거기에 대해서 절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것은 명백하게 제2계명에 위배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들이 말할 때 우리는 형상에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형상 너머에 있는 그 형상이 담고 있는 거에 경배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제2를 제1의 어떤 부속적인, 그러니까 더 중요한 계명이 아니라 그것을 실천적으로 봤을 때 한 일부분에 지나지 않아도 축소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2가 제1에 속해 있는 것으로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계명이 아니라는 거죠. 그걸 계명이 첫 번째를 지키고 있으면 두 번째는 좀 소홀히 해도 되는 것처럼 그 부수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천주교에서 묶어놓은 그런 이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분류한 것과 유대교가 분류한 것을 이렇게 보게 되면 어떤 게 좀 특색이 있어요. 우리도 그걸 놓치면 사실은 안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대교에서 언제나 십계명을 말할 때는 무엇을 늘 가장 강조하냐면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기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야 하는 바로 그 하나님이다. 너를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하고 너의 비참함으로부터 끄집어낸 나 하나님이 내가 이제 너희에게 지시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당연히 그것을 따라야 될 당위성이 이걸 듣는 사람들에게 주어집니다. 그냥 어떤 우리와 별 관계가 없는, 아니면 우리가 지금 국가의 어떤 뭐죠? 국회에서 만들어낸 법을 우리가 받는 것처럼 그런 식이 아니에요. 어떤 간접적인 부분이 아니라 각각에 대한 직접적인 명령이거든요. 그리고 우리 각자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구원하신 사람들이다 하고 명령을 받은 거죠. 이걸 언제나 가장 중요하게 가진 상태에서 그 다음에 계명들을 살펴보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 난 너를 구원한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그래서 그들은 첫 번째 계명을 두고 그 다음에 다른 계명들을 거기에 연결시켜서 늘 읽고 이해하고 그렇게 해서 실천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 거죠. 우리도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이것을 서문으로 해놓기 때문에 약간 이것이 약화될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원래 서문으로 분류를 한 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선언하셨다는 걸 별도로 강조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런 식으로 읽어야 돼요. 십계명을 읽을 때는 나는 너를 구원한 여호와 하나님이다. 구원이 먼저 이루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부터 1계명, 2계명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읽기를 나는 너를 구원한 너의 하나님이다. 너의 하나님이에요. 너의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 내게 두지 말라. 두 번째를 읽을 때도 우리도 그렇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나는 너를 구원한 너의 하나님이다. 그러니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나는 너를 구원한 하나님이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아라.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이 부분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에서는 이 서문을 설명을 별도로 하고 있지 않아요. 그냥 바로 93문에서 두 부분으로 나눈 다음에 94문에서 바로 1계명으로 넘어갑니다. 이게 조금 약화된 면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이제 읽을 때에는 그렇게 보시지 말고 그냥 서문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보면 안 되고요. 꼭 집어넣어서 읽으십시오. 웨스트민스터 그 요리문답으로 가게 되면 이 서문에 대한 문답이 두 개씩이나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그런 식으로 읽는 것을 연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개의 돌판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다시 할 텐데요. 여기 있는 것처럼 십계명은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부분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태도입니다. 하나님과 직접적인 관련성을 맺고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돌판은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관계성. 그리고 두 번째는 이웃과의 관계성을 이야기한다. 그런데 두 번째를 이야기하면서 무엇을 하냐면 의무라고 돼 있어요. 의무라고 하는 건 뭐죠? 꼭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0계명을 받을 때 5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를 다 하면서 이것을 무엇이라고 받아야 되냐면 우리가 당연하게 마땅히 반드시 해야 될 의무다. 이렇게 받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태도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 태도라고 하는 것은 마음 자세까지도 포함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한 외형적인 그 방식까지도 포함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 요리문답을 가르칠 때, 하이델베르크 요리문을 가르칠 때 거기에 대해서는 이걸 특별하게 예배로 연결시켜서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은 예배에 대한 규정이라는 거예요. 이건 아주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 가진 정말 탁월한 해석입니다. 우리 앞에서 지난주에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신 이유가 사람에게 본래 주셨던 도덕법이 사람이 타락한 이후로 희미해지자 그걸 강화시키고 새롭게 새겨주시는 방식으로 외부에 기록하게 만든 것이 십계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은 도덕법의 연장이죠. 도덕법을 새롭게 사람들에게 나타내신 것입니다. 도덕법이 무엇을 바탕으로 무엇을 향하고 있느냐 했을 때 사람이 마땅히 하나님께 가져야 될 관계, 이것이 도덕법이죠. 그럼 그 관계 중에 가장 중요한 관계가 무엇일까? 가장 근본적인 관계가 무엇일까 했을 때 이 소요리문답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도덕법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다면 실제적으로 그 하나님을 어떻게 영화롭게 하느냐? 이때 가장 중요한 방식, 이것이 바로 예배라는 거죠. 그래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이 십계명을 예배의 방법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좋아요. 십계명은 그냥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켜야 될 법, 아니면 그 의무 규정들, 이 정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를 하는 방식, 어떻게 예배를 할 건가에 대한 모든 것이 담겨 있다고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배를 한 8가지 정도로 나누는데요. 그 중에 이제 우리가 기억할 만한 것이 한 4가지 정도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직접적인 예배입니다. 즉 우리가 하는 이런 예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말씀을 듣고 이러한 것이 직접적인 예배예요. 예배는 직접적인 예배가 있다. 또 예배는 간접적인 예배가 있다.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하지 않고 이웃에게, 사람에게 행하는데 그 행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직접적인 것은 우리의 입을 통하여 우리의 행동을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간접적인 것은 다른 사람에게 베품으로 인하여 그 사람의 입을 통하여 증언이 되게 하는 것. 이것이 간접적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 간접적인 예배라는 거예요. 또한 다른 방식의 예배는 내면적인 예배가 있고 내적인 예배예요. 또 하나는 외적인 예배입니다. 외적인 예배는 우리가 예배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구약시대는 의식법처럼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이 정해진 것이 외적인 예배입니다. 내적인 예배는 그 안에 담겨야 될 마음들, 이 93문에 있는 것처럼 태도를 말해요. 내적인 예배는 태도를 아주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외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 내적인 예배가 담기지 않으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지 못하는 거죠. 어떤 경우에는 내적인 예배는 드리지만 외적인 예배의 그 형식 자체를 마음껏 바꾸는 경우도 있어요. 이것도 역시 참다운 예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배하는 방식까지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우리의 온 힘을 다하여 그렇게 하는 예배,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이 정해주신 방식대로 하는 예배가 참다운 예배인데, 그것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있고, 또 이웃에게 우리가 선을 베품으로써 선행을 함으로써 그걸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는 예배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돌파는 그 직접적인 예배, 내적이고 외적인 것을 모두 갖춰야 되는 예배를 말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간접적인 예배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십계명을 이해를 하고 보니까 주님의 말씀이 이제 뚜렷하게 드러나는 것이죠. 내 이웃을 내 자신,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왜 사랑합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그것만 하면 됩니까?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예배해야 됩니다. 두 번째 것만 가지고는 예배 자체는 정말 불완전하게 돼요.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예배하며 또 한쪽으로는 이웃과 같이 살면서 예배자로서 살아가는 것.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실천할 때 우리는 십계명을 다 지키는 것이죠. 십계명 중에 한 가지라도 지키지 않으면 저주가 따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만 예배를 잘 드린다고 해서 우리 나 십계명을 잘 드렸어, 잘 지켰어 이렇게 말할 수 없어요.
또 이웃에 대한 그 간접적인 예배를 잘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십계명을 다 지켰어 이렇게 말 못해요. 두 가지를 모두 다 잘할 때 이때야 비로소 우리는 십계명을 지켰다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걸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에요. 서문에 있는 것처럼 구원받은 자들이 그 구원의 감격 속에 있어서 기꺼이 하는 것이 계명을 따르는 것인데요. 계명을 따를 때 직접적인 예배도 정말 신실하게 드리고 그리고 간접적인 예배도 정말 신실하게 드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다 정말 잘 기억해서 해야 돼요. 어느 하나도 소홀히 하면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돌판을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두 돌판을 주셨는가? 그냥 단순히 하나님께 대한 직접적인 것과 간접적인 것으로 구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나? 그렇지 않고 아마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 두 돌판은 늘 한쪽에 한쪽을 비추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웃에 대한 간접적인 예배를 드리면서 어디 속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냐면 첫 번째 돌판의 빛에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웃을 잘 섬기고 그렇게 하지만 첫 번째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이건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또 첫 번째 계명은 어디로 반드시 가냐면요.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이웃사랑으로 끝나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이웃사랑으로 끝나지 않으면 전혀 빛으로서의 역할을 못합니다. 첫 번째 돌판이 두 번째 돌판을 비추며 우리가 첫 번째 돌판에서 하나님에 대한 것을 알고 있다면 두 번째 돌판을 실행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떨어져 있을 수 없습니다. 서로 마주보면서 이야기해요. 마치 여호수아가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서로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게 만든 것처럼 첫 번째와 두 번째 돌판은 서로 그렇게 계명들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제 하나만 더 하면은요. 이 돌판은 그런데 그 한쪽 면만 기록된 게 아니에요. 돌판이 두 개인데 앞뒷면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거 들어보셨죠? 돌판은 앞뒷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전에 그 어떤 그 당시에 그 고대 그 그렇죠? 종교, 근동지방의 고대 종교들을 보더라도 이 계명, 신이 주는 서약문, 이 서약문이 돌판 양쪽 면에 기록된 건 없어요. 한쪽 면에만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돌판의 양쪽에 기록을 하셨어요.
왜 이렇게 양쪽 면에 다 기록을 하셨을까요? 한 면에 기록하기에 부족해서 뒷면까지 했을까요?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아요. 예. 거울, 네. 돌판을 양쪽에서 본다는 거죠. 예. 하나님도 그걸 기억하시고요. 이스라엘 백성도 동시에 같이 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같은 돌판에 같은 계명을 같이 보고 있다는 의미라고 그래요. 물론 이것도 그냥 해석일 뿐입니다. 이게 한번 주의 깊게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은 계명을 말씀하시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그냥 단독으로 이렇게 떠넘기고 네가 알아서 해, 이대로 살아가 아니고요. 하나님도 계명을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하나님의 복을 주시고 저주를 하는 내용이 써 있어서 그래요. 하나님도 그걸 지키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것이 동시에 다 있어야 되는, 그것이 양면성에 있다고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계명은 우리와 하나님이 동시에 관계를 맺고 있는 중간의 통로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도덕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더 살펴보겠지만 언제나 이 십계명을 대하는 자세에서 그 구절 하나가 갖고 있는 그 문자적인 뜻을 실천하는 데에 초점이 있지 않습니다. 어디에 있냐면 그것이 나타내고자 하는 도덕법의 요소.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 새겨주신 그 부분이 그 십계명의 각 조항에 따라서 어떻게 드러나야 되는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십계명을 이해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살인하지 말아라. 그러면 단순히 칼을 들고 돌을 던져서 사람을 죽이는 것만이 계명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계명을 주신 하나님의 그걸 통해서 나타내고자 하시는 도덕법, 그것을 지켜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형제를 미워하는 것조차도 그 살인에 포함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도덕법 속에서 계명을 읽고, 그리고 또한 두 가지가 동시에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 하나님께 대한 직접적인 예배와 이웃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동시에 잘 우리가 드러내면서 지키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십계명을 앞으로 이제 쭉 다룰 텐데 이러한 개념 속에서 꼭 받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유일하게 친필로 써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부족해서 나중에 선지서를 보게 되면 우리의 어디에 써 있다고요? 마음에. 친히 쓰시는 것은 마음에 새기시는 것. 이것도 새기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 돌판과 우리의 마음에 새긴 것이 충돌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 의미를 알 때 우리가 우리 가운데 새겨진 것이 더 뚜렷하게 남게 되는 것이죠. 우리 십계명에 대한 이러한 의미를 잘 새기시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모든 복된 것들을 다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